네, 우리 김치도 한복도 중국 거라며 중국존에서 선 넘는 주장들이 나오고 있지요.
문재인 대통령이 한국에 온 중국의 왕이 외교부장을 만나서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에 대한 중국의 협력에 감사한다고 말했습니다.
최근 들어 한복, 김치, 갓 등 한국의 고유문화까지도 중국 것이라는 억지 주장이 종종 눈에 띄곤 하는데요. 양국 관계가 건강하지 못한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우려도 듭니다. 현재의 한중 관계의 모습과 이에 대한 평가는 어떤가요?
한국과 중국은 1992년 수교한 지 현재 약 30년이 흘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양국 간의 관계가 건강하지 않은 방향으로 가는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한국과 중국은 92년 수교하기 이전에 약 100년간의 단절을 겪었습니다. 그래서 양국 국민들은 서로 신뢰를 쌓아가고 있는 가운데 문제는 서로 잘 알지 못하는 가운데 알고 있다고 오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이 바로 모래성을 쌓았다 하는 문제인데요. 우리의 경우는 중국에게 선의로 지금 대하고 있는데 중국의 경우에는 강압적으로 대하고 있고 한국을 경시하는 듯한 모양을 보이고 있는 것이 문제입니다. 사실 이것은 한국과 중국의 국력의 비대칭이라는 구조적인 문제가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제가 하나 지적하고 싶은 것은 우리가 자초한 측면도 있지 않은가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간 중국이 한국에 대해 보인 패권주의적 모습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대강 제가 한 6가지로 정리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첫째, 이제 2000년에 한국이 중국산 마늘을 일시적으로 수입 제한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중국은 이거에 대해서 과도한 보복 조치를 취했죠. 그래서 이것이 이제 1992년 한중 수교 이래 처음으로 중국이 한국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강압적인 태도를 취한 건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2000년대 초부터 중국이 동북공정 사업이라는 걸 통해서 역사적으로 고구려는 중국의 지방 정부에 불과했다. 이렇게 하면서 우리의 가장 중요한 역사인 고구려의 역사를 뺏어가려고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2016년에 한국이 사드 배치를 결정하면서부터 중국은 이제 경제보복 조치를 취했죠. 이것의 의미는 단지 사드 문제를 떠나서 한국의 전적인 순응을 바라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또 네 번째는 이 사드 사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중국은 소위 삼불을 강요해서 우리의 안보 주권을 상당히 해쳤죠. 이것은 이제 중화 패권의 민낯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2017년에 시진핑 주석이 트럼프 대통령을 만난 자리에서 역사적으로 한반도 국가는 중국의 속국이었다라는 이상한 말을 했습니다. 이것도 역시 중국의 영향력을 한반도에 끼치려는 의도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2020년 작년이죠. 코로나 바이러스가 발생했을 때 주한 중국 대사는 한국과 중국은 명실상부하게 운명 공동체가 되었다고 하면서 코로나까지 같이 가자는 이상한 발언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한국의 대중국 외교에 있어 문제점은 무엇이 있나요?
한번 6가지로도 이것도 한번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2000년대 이제 그 마늘 파동 사건과 관련해서 우리가 너무 조급하게 양보를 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중국에게 무슨 인상을 심어줬냐면 한국은 압력을 가하면 통하는 국가다 하는 잘못된 일이 벌어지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2015년에 이제 박근혜 대통령이 그 당시에 중국 북경에서 열리는 전승절 70주년 열병식에 참석했는데요. 이것은 상당히 파격적인 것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서방 국가의 원수는 아무도 참석을 안 했는데 이제 우리만 참석했던 것이었죠. 그런데 그 박근혜 대통령의 그 당시의 생각은 북한 문제에 있어서 중국을 우리 쪽으로 좀 많이 끌어들이고 싶다는 의도가 있었다고 생각하는데, 문제는 그 후에 벌어진 일들은 중국은 한국 쪽으로 올 생각이 전혀 없었다는 이러한 결과가 나타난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사드 문제와 관련해서 우리 정부가 너무 저자세로 일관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첫째, 삼불, 소위 말하는 삼불을 동의를 해서 우리의 군사주권에 상당한 피해를 끼쳤고, 그 다음에 또 2017년 12월에 문 대통령이 중국을 방문해서 한중 운명 공동체라든지, 그 다음에 북경대학 연설에서 중국은 큰 봉우리고 높은 봉우리고 한국은 작은 나라라고 하는 발언을 했는데 이것은 한 나라의 지도자가 공식적으로 할 발언은 아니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2017년에 아까 시진핑 주석이 역사적으로 한국은 중국의 속국이었다 한 발언에 대해서 한국 학계라든지 한국 정부가 의미 있는 반응을 전혀 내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좀 안타깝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는 2010년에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가 발생했을 때 문 대통령은 중국의 어려움은 한국의 어려움이다라는 좀 이해할 수 없는 발언을 좀 했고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시기인 그때 중국인의 한국 입국을 금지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아마 그 해에 예정되어 있던 시진핑 주석의 방한을 염두에 둔 것으로 보입니다만은 좀 문제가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올해 1월에 문재인 대통령이 시진핑 주석과 전화 통화하는 가운데 중국 공산당 수립 100주년을 축하한다는 발언을 했는데 이것은 그 점점 권위주의화돼 가고 있는 중국 공산당에다가 이러한 축하 발언을 한다는 것은 좀 적절치 않은 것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우리의 대중국 외교의 방향은 무엇이고 이를 평가한다면 어떤가요?
네, 전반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바람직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문 대통령은 아마 이렇게 우리가 선의를 보일 경우 중국이 거기에 대한 보답을 할 거라고 생각한 것 같은데 아시다시피 지금 사드 관련 보복 조치는 전혀 해제가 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종합을 할 때 한국 정부는 중국의 선의에 의지해서 대하는 것이 이제 주고 그렇게 했을 때 양국 관계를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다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중국은 매번 공세적인데 한국은 매번 수세적이고 또 한국 정부는 한국의 장기적인 국가 전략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코앞에 닥친 외교 현안을 해결하는 데 급급해 보이는 것으로 보입니다. 한중 관계를 선의에 의해서 해결하려는 것은 굉장히 순진한 것이고 특히 냉혹한 국제정치에 있어서 이러한 선의와 진정성은 절대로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문제를 문제라고 인식하지 않는 한 중국의 한국에 대한 홀대는 계속될 것입니다.
중국이 왜 이렇게까지 한국에 대해 패권적인 태도를 보이는 건가요?
중국이 한국에 강압적인 조치를 취하는 근본적 이유는 기본적으로 한반도가 중국의 안보에 직결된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국에 대해서 역사적으로 제가 생각하는 건데 병적인 집착을 갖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중국은 역사적으로 한반도에서 영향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많은 희생을 치러왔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1592년에 임진왜란 시에 중국은 원조 항외, 즉 조선을 돕고 일본을 항거한다는 명분을 갖고 그 당시에 전쟁에 참여했습니다. 그랬는데 알다시피 그때 명나라가 재정적인 어려움을 겪으면서 그 망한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1895년 당시에 중국과 일본은 한반도에서 영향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고 있었는데 결국 그것 때문에 청일전쟁이 일어났고 청나라는 그 당시에 일본에 져서 막대한 배상금하고 대만까지 할양하는 수모를 겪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1950년 한국전쟁 시에는 중국은 항미원조, 즉 미국에 항거하고 북한을 돕는다는 명분으로 참여해서 결국 전쟁 자체는 무승부를 이루었지만 그 직후에 미국이 중국을 20여 년 동안 외교적 고립을 시켜서 상당한 어려움을 겪은 적이 있었습니다.
앞으로 한중 양국 관계가 건강하게 발전해 나가기 위한 우리의 대중국 외교에 대한 제안이 있을까요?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한국이 중국을 어떻게 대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일단 중국이 우리에게 보이고 있는 이러한 집착을 막고 그 다음에 건강한 양국 관계를 위해서는 우리가 정말 특별히 노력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6개의 큰 개념으로 묶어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째, 우리는 중국에 신뢰할 수 있는 이웃이지만 중국이 함부로 상대할 수 없는 이웃이라는 것을 중국에게 인식을 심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중국은 특히 지금 이제 권위주의적 통치 체제로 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가까이 만나서 대화할 수 있는, 속마음을 털어놓을 수 있는 이웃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는 하여튼 중국을 쿨하게 대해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한중 간의 우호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좋지만 이것에 대해서 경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중국인들은 개인이나 국가적 측면에서 처음 보는 사람에게 친구 관계라고 하면서 접근을 합니다. 이거의 그 의미는 뭐냐면 중국은 상대방을 친구로 설정을 해놓고 상대방이 중국에게 잘 해줘야 된다는 의무감을 불러일으키는 하나의 협상술입니다. 그래서 저로서는 이러한 우호관계에 대해서 접근하는 거에 대해서 경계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우호관계를 무조건 고집할 경우는 문제의 본질을 해결하려는 노력이 늦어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세 번째는 우리가 서로 과도한 기대를 내려놓자 하자는 것입니다. 만약에 과도한 기대를 갖고 일관하게 되면 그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지 못하고 문제 해결이 늦어집니다. 그래서 오히려 국가 간의 관계에 있어서는 과도한 기대를 가지면 오히려 실망만 더 커져서 국가 관계가 오히려 더 나빠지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을 보아왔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우리가 중국에게 의미 없는 빚을 지지 말자, 그러니까 부탁을 하지 말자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평소에 그 특히 북한 문제에 관련해서 중국에게 협조를 요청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것은 우리는 그 불필요하게 빚만 지게 되는 것이죠. 중국은 자신의 이익에 합치할 때만 행동합니다. 그래서 제가 주장하는 것은 우리가 그 일방적으로 불필요한 요구를 하기보다는 공동 이익을 강조하자 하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양국 관계가 일시적으로 불편하더라도 우리는 그것을 불편하게 여기지 말자는 것입니다. 우리는 양국 관계가 일시적으로 불편했을 경우 조바심을 느끼면서 조급하게 관계 개선을 하려고 합니다. 만약 우리가 먼저 이렇게 움직일 경우 우리는 중국에게 레버리지를 줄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마지막 여섯 번째는 이제 이건 장기적인 관점인데요. 우리가 중국에게 양국 관계를 처리함에 있어서 국제법, 국제규범, 상호 존중의 원칙에서 관계를 맺자고 집요하게 요구를 해야 됩니다. 이것이 처음에는 쉽지 않더라도 이것을 관철했을 때 우리의 장기적인 국가 이익을 위해서 바람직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